이렇게 하면 아무리 지쳤던 상대방이라도 재회를 할 수 있는 거죠. 꼭 재회하고 싶은데 상대방은 지쳤다고 더 이상은 그만하자고 이야기하는 상황. 너무 괴롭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지친 사람과 재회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친 상대방과 재회를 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이별의 이유를 알아야겠죠? 물론 지친 게 원인이다 라고 말씀하실 수 있죠? 그렇지만 지친 것만이 다가 아닐 수 있어요. 그리고 지친 게 이별의 대부분의 이유라고 하더라도 지치게 만든 이유를 알아야 하겠죠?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 드릴게요. 취업 준비를 하다가 직장에 들어가게 된 상황이에요. 취직을 하게 되었으니 이전보다 바빠서 상대방에게 소홀할 수밖에 없잖아요. 상대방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죠. 왜 이렇게 바쁘냐고 답장 좀 빨리 해달라고 말이죠. 그런데 나는 납득할 만한 이유도 설명하고 연락을 많이 하려고 노력했는데도 불구하고 상대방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죠. 그렇다 보니 상대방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이럴 거면 그냥 헤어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까지 내가 힘들어하면서 만날 가치가 있을까? 라고 말이죠. 이런 생각의 원인은 지쳐서도 있지만 나에 대한 애정이 줄어서도 있는 거잖아요. 결국 이런 상황에서 지친 것도 이별의 이유가 되지만 나에 대한 애정이 줄어든 것도 영향을 끼친 것이고요. 물론 지친 게 먼저인지 마음이 변한 게 먼저인지 그 순서는 다를 수 있죠. 그렇지만 순서보다는 지친 상대방의 마음 안에 있는 다른 이유가 더 중요하죠. 제가 든 예시로 돌아가면 지친 이유가 바빠서 연락이 줄어든 것이고요. 그리고 나에 대한 마음이 변한 부분도 이별에 영향을 끼친 것이고요. 그렇다면 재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궁금한 점 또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첫 번째는 이별을 아름답게 마무리 지으려고 해보세요. 상대방에게 제발 다시 만나자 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상대방이 마음에 공감해주며 나는 더 이상 미련 없다 라는 모습을 보여줘야죠. 그래, 나 같아도 헤어지자고 할 것 같아. 어느 정도는 이별을 알고 있어서 나도 마음으로는 이별을 준비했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 라는 식으로 말이죠. 상대방 입장에서 자신의 상황에 공감도 되고 그리고 더 이상 나한테 미련이 없는 모습을 보이니 헤어지는 건 맞지만 뭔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물론 여기서 이런 모습을 보고 나를 잡을 수도 있죠. 왜 모습을 보이니 마음이 생겨서 말이죠. 그러니 우선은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더 이상 매달리지 마세요. 아름답게 마무리를 하고 그렇지만 다시 만난다면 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상대방한테는 피로감만 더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나한테 미련 없는 모습 보였던 것 자체가 거짓이라고 느껴지고요. 그리고 이때까지 매달려 봤잖아요. 그런데 재회가 되지 않았죠? 더 매달려 봐야 상대방은 더 지치고 그나마 좋았던 기억마저 사라지면서 점점 본인과 거리만 더 멀어질 거거든요. 더 단호한 모습 보일 테고요. 그러니 매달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지친 이유를 해결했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매력 어필을 하면 되죠. 이런 모습들을 이별을 아름답게 마무리하고 연락하지 않는 기간 보낼 때 SNS 통해서 보여줘야죠. 연락하지 않는 기간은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최소 일주일 정도에서 길게는 한 달 이상까지도 가져야 할 수 있어요. 아까 예시로 돌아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별의 이유는 바빠서 연락 소홀로 지친 것과 나에 대한 마음이 변한 것, 이렇게 두 개가 원인인 거잖아요.
이런 부분의 해결점을 SNS 통해서 보여주면 되죠. 바빠서 연락 소홀은 놀러가서 쉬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줄 수 있고요. 그리고 나에 대한 마음이 변한 건 본인의 매력을 어필하면 되죠. 내가 일 때문에 지쳐서 늘 예민하고 피곤한 모습 보여줬다면 이제는 밝은 모습 보여줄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상대방이 연락이 오게끔 하는 게 가장 좋죠. 그 뒤에 자연스럽게 대화하려고 해보고요. 이전에 문제 해결된 모습도 보여주면 좋겠죠? 예를 들어 자꾸 집에서만 데이트하려고 하고 나가기도 귀찮아해서 싸웠다면 밖에서 만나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아무리 지쳤던 상대방이라도 재회를 할 수 있는 거죠. 마무리도 아름다웠지? 내가 보여준 모습도 있지. 상대방이 시간 가지면서 내가 없어서 외롭고 힘들었던 부분도 있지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연락하지 않는 기간을 한 달 이상을 보내는데도 불구하고 연락이 오지 않았다면 내가 연락을 해야겠죠? 연락 오지도 않았는데 연락해도 될까? 라는 생각 들 수 있지만 연락하지 않는 기간 보내는 것 자체만으로도 부정적인 기억은 충분히 사라질 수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 연락 왔을 때 나에 대한 좋았던 기억 떠올리면서 오히려 반갑다 라는 생각 충분히 들 수 있고요. 여러분도 아무리 연락할 때는 싫었던 사람도 연락 안 하고 나서 시간 지나면 싫다고 생각 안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말이죠. 그러니 너무 연락에 부담 느끼지 말고 연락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만나자 라는 이야기보다는 연락할 수 있는 이유가 있다면 그 이유로 연락해 보시고요. 그런 이유가 없다면 가볍게 안부 인사 정도로 연락해 보세요. 다시 만나자는 이야기는 상대방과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면 그때 해도 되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사연 신청은 카톡 또는 댓글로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